I survived this rear-end crash, but sustained a broken back.
전 이 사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와 두 군데의 술집은 수술비와 의료비 지불을 거절했습니다.
The insurance company and the two taverns refused to pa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ckley and Associates forced them to pay not onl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t to pay several hundred thousands of dollars more to resolve my case.
하지만 버클리 법률사무소는 수술비, 의료비 외에 이 사고를 마무리 짓는 데 필요한 비용까지 지불해줬습니다.
I, of course, recommend Buckley and Associates to anyone injured in an auto accident.
교통사고나 어떤 상해에도 전 버클리 법률사무소를 추천합니다. 버클리 합동법률사무소는 대형사고, 교통사고 변호사 그룹입니다.
페더럴웨이 출신 첼리스트 신해윤 양이 리사이틀을 갖습니다. 신해윤 양은 UW을 거쳐 예일에서 공부하고 이제 다시 워싱턴주로 돌아오는 기념 리사이틀을 마련하며 참석하고 싶은 모두에게 열린 공연을 합니다. 이사콰에 위치한 해몬드 애슐리 바이올린에서 오는 6월 14일 토요일 오후 7시에 있을 컴백 공연을 앞두고 신해윤 양을 만나보았습니다.
학생일 때 만나고 지금 이제 이렇게 성인 돼서 만나니까 오늘 지금 연주한 곡이 뭐예요?
<laughs> 아, 바하 솔로 스위트의 첫 번째에서 Prelude였어요.
아, 그랬어요?
네.
아,
이사콰의 해먼드 애슐리 바이올린스라고 거기서 하게 됐는데요.
음, 음,
집에 오는 기념으로 조그맣게 하게 됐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있었던 데는 예일 대학이고요.
음,
그 전에는 Hartt Music School이었고, 그 전에는 University of Washington 잠깐 다녔고, 그 전에는 인디애나에 있었어요.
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오늘 연주를 했던 바하에서 Prelude하고 Menuet하고 Gigue를 이렇게 바하 맛보기로 이렇게 하게 됐고요.
음, 음. 다 맛보기로 프렐루드하고 미뉴엣하고 네, 네.
예. 지그하고요. 그리고서는 베토벤 A major 소나타랑 엘가 첼로 콘체르토를 하고 있어요.